안녕하세요. 영화 핸섬가이즈의 김진우 피디입니다. 오늘 저희 평일날 이렇게 또 핸섬가이즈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 저희 배우들, 감독님 무대 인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핸섬가이즈를 연출한 신인감독 남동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저희 어, 갑자기 주말, 아, 평일 어, 수, 수요일에 좀 게릴라식으로 무대 인사를 잡게 됐는데 어, 그럼에도 어, 절반 이상 이렇게 관을 꽉 채워주시면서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무쪼록 어, 영화 재밌게 보시고 어, 만약에 많이 웃고 즐기게 되신다면 돌아가시는 길에 어, 핸섬가이즈가 얼마나 재밌는지 소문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핸섬가이즈에서 제필 역을 맡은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이른 시간에 극장에 오셨네요. 예, 감사합니다. 어, 저희 영화 아주 재미있는 영화고 어, 크게 웃을 수 있는 영화입니다. 영화 보시는 백 분 동안 원 없이 웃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모쪼록 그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다음 소개해드릴 분은 그 이준 씨가 제 짝지로 나오는데 지금 공연 중에 있어요. 그래서 희준 씨가 무대 인사를 못해서 그 희준 씨를 대신해서 나오신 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준 씨 와이프 이혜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덕분에 저희 미남 상구가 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직접 내조하러 왔습니다. 이 영화 보시면 아시다시피 너무 재밌고요. 너무 시원하고 너무 유쾌합니다. 그리고 어, 미남 상구 캐릭터, 정말 인생 캐릭터를 만났다라고 할 정도로 너무 재밌으니까 재밌게 보시고 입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핸섬가이즈에서 수녀 역할 맡은 송유현입니다. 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 현장 분위기가 좋으면 영화도 정말 잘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현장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저는 촬영이 아닌 날에도 구경 가고 했었습니다. 네, 그만큼 저희 영화가 정말 재밌다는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영화 부디 즐겁게 보시고 돌아가는 길에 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핸섬가이즈에서 미나를 연기한 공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핸섬가이즈를 선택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어, 저희 영화는 지금 입소문을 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안 본 사람 없게끔 널리 널리 홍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핸섬가이즈 용준 역할 연기한 빈찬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정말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진짜 재밌는 영화거든요. 재밌게 보시고 홍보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영화에서 그 김신부 역할을 맡은 배우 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요즘 좀 근심 걱정 많은데 이 두 시간 동안 아무 생각 없이 웃다 보면 이 정신 건강에도 좋고 또한 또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laughs> 예. Excuse me. Uh, have a good time.
어, 네, 안녕하세요. 핸섬가이즈에서 미국 유학을 갔다 왔지만 할 줄 아는 건 욕밖에 없는 제이슨 역할을 맡은 김도훈입니다. 어, 저희 핸섬가이즈는요, 정말 파티 같은 영화입니다. 정말 이제 대환장 파티가 벌어질 거니까요. 어, 정말 열린 마음으로 즐겁게 이 극장에서 많이 많이 웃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게 보시고 조심히 귀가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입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배우분들의 친필 사인이 담긴 엽서를 준비했습니다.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 배우분들이 직접 올라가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핸드폰 꺼내셔서 카메라 어플을 켜신 후에 배우분들에게 저기 사진 요청하시면 저희가 사진도 많이 찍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진 요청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리에 일어서지 마시고 네, 앉은 상태로 손을 들어서 요청 주시기 부탁드립니다.